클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채소나 과일 드시기 전에 당연히 물에 씻으시죠? 그런데 잘못 씻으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는 식재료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심지어 씻는 순간 세균 번식이 시작되거나 영양소가 파괴되는 경우도 있어요. 오늘은 절대 물에 씻으면 안 되는 식재료 다섯 가지와 어떻게 손질하고 먹어야 하는지까지 아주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 시작할게요. 일. 생닭. 생닭 요리 전에 물에 한번 헹궈서 쓰시나요? 그거 절대 no입니다. 왜냐면 생닭에는 살모넬라균 같은 세균이 있을 수 있는데 이걸 물에 씻는 순간 물방울을 타고 주변 싱크대, 조리도구까지 세균이 퍼집니다. 즉, 씻을수록 주방 전체가 오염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생닭은 절대 씻지 말고 충분히 익혀서 드시는 게 정답입니다. 고온에서 조리만 잘하면 세균은 다 사라지니까 걱정 마세요. 이. 버섯류, 표고, 양송이 등.
버섯에 먼지도 있고 흙도 묻었는데 안 씻고 먹는다고?
예, 그게 더 낫습니다. 버섯은 스펀지처럼 수분을 빨아들여요. 씻으면 영양소도 같이 빠져나가고 풍미도 사라지고 조리할 때 질척해지기까지 합니다. 해결 방법으로는 마른 키친타월이나 솔로 겉만 살살 닦아주시면 충분합니다. 표면 먼지만 제거하면 돼요. 삼. 달걀. 냉장고에 넣기 전에 달걀 씻으시는 분들 계시나요? 그건 오히려 세균이 내부로 침투할 수 있습니다. 달걀 껍데기엔 얇은 보호막이 있는데 이걸 씻으면 보호막이 사라지고 겉에 있던 살모넬라균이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사용 직전에만 살짝 닦거나 안 닦고 바로 조리하는 게 더 안전합니다. 냉장 전 세척은 하지 마세요. 사. 숙주. 숙주도 국, 찜, 볶음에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요리 전에 숙주를 물에 푹 담가두거나 한참 주무르듯 씻는 분들 계시죠? 숙주는 겉만 깨끗해 보여도 속은 세균 번식이 쉬운 구조예요. 줄기 속에 수분과 당분이 많은 데다 기공이 많아 오히려 씻으면 수분이 내부로 더 들어가서 세균이 증식할 수 있어요. 게다가 너무 오래 담가두면 비타민 B와 C, 아스파라긴산 같은 수용성 영양소가 그대로 물에 다 빠져나갑니다. 숙주는 굳이 오래 씻지 말고 흐르는 물에 짧게 헹구고 바로 데치세요. 조리로 살균하는 게 핵심입니다. 생으로 먹는 건 추천드리지 않아요. 오. 생잎 채소 중 흙이 많은 근채류. 이건 반대로 무작정 씻으면 더러움이 더 묻어버릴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무청, 비트잎 같은 채소는 흙과 먼지가 깊숙이 박혀 있어서 흐르는 물만으로는 잘 안 빠지고 대충 헹구면 흙이 온통 채소에 묻어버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먼저 흙을 털고 물에 담가 불린 후 흐르는 물로 헹구는 순서로 하세요. 자, 오늘은 절대 씻으면 안 되는 식재료 다섯 가지 알려드렸습니다. 일. 생닭. 이. 버섯. 삼. 달걀. 사. 숙주. 오. 흙 많은 잎채소. 건강을 지키기 위한 좋은 습관. 무조건 씻는다가 정답은 아닙니다. 식재료마다 다르게 접근하셔야 해요. 앞으로 장 보실 때, 손질하실 때 오늘 내용 꼭 기억해 두셨다가 내 건강, 가족 건강 지키는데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